안녕하십니까. 삼 박 사 일 예, 장가계 여행을 떠나려고 지금 바로 버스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예, 그, 지금 무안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탑승 수속을 밟고 있고요. 아마 즐거운 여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함께 간 분들이 한 서른세 명인가 네 명 되는 것 같은데 다들 예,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멋진 여행을 생각해 봅니다. 음, 무안공항은 인천공항보다 좀 달리 좀 협소하지만은 그래도 모든 것이 깨끗하게 준비된 그런 공항 같습니다. 국제 공항으로서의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공항 내부에서 체크인을 하고요. 예, 탑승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벌써 세 시간 반 정도 날아와서 예, 장가계 공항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식구들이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어, 화물을 찾기 위해서 아래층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하도 한국 사람이 많이 와서 그런지 환영합니다라는 간판이 눈에 띕니다. 저기에서 이제 그 화물을 찾고 그 다음에 버스로 이동해서 음, 삼, 삼 박을 묵을 그 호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바로 공항 앞에서 이제 캐리어를 들고 이제 한 백 미터 거리에 대기 중인 버스에 지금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어, 저녁이 돼버렸네요. 요즘에는 뭐 여기나 거기하고 시간차도 별로 없지만은 기온의 차도 없이 아주 전남 지역, 지역의 그 날씨답게 아주 포근하고 좋습니다. 약간 습도는 있고요. 자, 버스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호텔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홍보도 계시고요. 우리 한국에서는 천사학교 여행이라는 아, 이렇게 했던 어, 우리 장가계 많이 와보신 분 계신가요?
대체로 밤거리는 뭐, 어, 조명이 밝아서인지 아주 환하게 보이고요.
장가계 저 한번 옛날에 한번 와봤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십시오. 어, 몇 분 계시네요. 어, 좀 오래됐습니까? 좀 됐죠? 어, 장가 지금 장가계가 많이 변했고요.
음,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옛날보다 이제 지금 뭐 주의사항 같은 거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자, 먼저 하나 이제 급하게 어, 드리고 싶은 거는, 자, 내일 아침에, 어, 지금 이제 보면은 우리 남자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으신데요.
예, 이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온 것, 온 듯 하고요.
어, 내일 아침에 이제 보면은, 어, 제가 우리 손님들 이제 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밖에 이제 얼굴을 익히시는 저, 뭐지?
호텔 주변에는 그 중심이라고 합니다. 시내 중심.
비행 모드 하고 이제 전원을 끄신 분, 지금 다시 켜시면은 핸드폰이 아마 중국 시간으로 이제 돌아올 겁니다.
아, 이 건물들이 멋있네요. 예, 아파트라고 합니다. 아파트 외형이 저렇게, 예, 조명으로 만들어놔서 아주 보기 좋고요.
자, 그리고 내일 아침,
그, 예, 호텔 로비가 되겠습니다. 이제 가이드에 의해서 이제 그 방이 정해지고, 그러, 그러는 동안에 호텔 로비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음, 호텔은 힐튼 호텔이고요. 음, 약 십팔 층인가 구 층인가 되는 건물인데 저희는 십이 층, 십일 층, 십이 층을 사용을 하고 십칠 층에는 그 스카이 라운지 식당이 있습니다.
어, 비빔밥이 별로다 하면은 바로 그 옆에 코너, 계란 후라이 만들어주는 코너 있죠.
다음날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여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그 옆에 이제 아저씨가 이제 보면 이제 삶아줍니다. 그 앞에 면빨 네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쌀국수, 면, 좀 굵은 거, 굵은 쌀국수가 있고, 어, 하나는 뭐 청면 같은 게 있는데, 그거 보고 집으세요.
깨끗한 시내를 볼 수가 있는데 아침 일, 아침이 일찍이라서 그런지 뭐 차량도 적고 좋습니다.
携带打火机及其他火种进入景区，请大家提前将纸上 物放置车上或者寄存。
어, 저희가 지금 장, 장가계의 그
感谢您 的聆听，祝您旅。
천자산, 천자산을 향해서 지금 가는 것인지 가이드북이 없으니까 아주 많은 것이 헷갈립니다. 음, 장가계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세계 지질공원으로 유네스코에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중국 여행지의 한 곳이고요. 많은 것이 기대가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여기에는 이제 그, 어, 이거 지금 그 유리잔도 다리인데요. 양쪽에 그 해발, 야, 정말 협곡에, 어, 높이 한 사백 미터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길이도 뭐 한 사오백 미터 되고요. 그래서 그 유리, 바닥에는 유리가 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거는 지금 그 엘리베이터가 되겠고요. 삼백이십육 미터 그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곳입니다. 음, 뭐 잠시 후에 타게 되겠죠. 예, 유리 다리에서 바라본 주변 산이고, 여기 지금 바닥이 유리가 되겠습니다. <laughs> 삼백 미터 밑에 지금 계곡이 보이고요. 자, 엄청 높습니다. 다리가 덜덜 떨릴 만큼. 아이고, 예. 네 분이서 아주 잘 어울리십니다.
멋지고요. 이제 잔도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벌써 저쪽에 다리를 지나와서 이제 삼백이십육 미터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뭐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산수화고, 지금 요거는 이제 그 짚라인이라고 그러나요? 이걸 타고 내려가는데 이제 그 촬영을 하겠다고 그러니까 못 오게 하네요. 그래서 요거 옆에 사람 타는 것만 촬영을 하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예, 급강하를 합니다. 예, 대리석으로 된 미끄럼틀을 지나서 이제 그, 어, 여기 들어가는 곳이 지금, 음, 여기가 어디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예,
여기는 면당이
여기에서 또 저기를, 아, 여기가 지금, 이제 여기에서 사진을, 단체 사진을 찍고요. 그리고 나서 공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叫做象王相亲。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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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大家可 以想象一下，这位象王天子什么心？
그, 여기에서 또
象王相亲。
궤도차, 궤도차를 타고 모노레일이죠. 모노레일로 천자산으로 오는 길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 인심이 많은데 요리 안 오시면
주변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아주 기암 괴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시각적으로 상당히
搂抱在一起，我们叫它
여기는 그 인심이 많은데 요리 안 오시면 갖고 가라고, 요리 안 오시면 갖고 가라고.
搂抱在一起，我们叫它夫妻抱子。보세요. 오른쪽은 아빠, 왼쪽은 엄마, 가운데는 아이입니다. 부부가 서로 마주보고 사랑하는 아이를 껴안고 있어서 화기애애한 가족 사진이네요. 좌측 후방에는 부처 포좌입니다.
사진 찍을래요?
한 마리당 한 마리당 두 장씩. 어, 두 장씩.
어떤데 거기서 다 어느 사람 사진 찍어.
이야.
이야.
보인다, 보인다.
이런 기가 막히.
보인다, 보인다.
장관 아닙니까? 아니, 키가 딱 몇 개.
여기 우리나라 땅 아니잖아. 그러면 하면 일 하나도 안 먹고 산다.
도일선 사부라. 옛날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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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리 막 너,
몇 개만 떼다 갖다
내공을 하나만 지는
얼른 내려, 얼른 얼른.
어, 껌딱지다, 껌딱지.
다리가 가지가
내려야 돼. 그냥 내려가는 거 아니야, 다시.
정말.
攝影師登哥，往下給你們拿一張。我冇影啊，你而家影。好鬼忙啊，越夜越忙啊！你你俾個同我揸住啊！飄咗落去啊！飄落去冇問題啊，最驚你個相機。我唔會，我我綁住。
여기보다 엉가게를 하고.
아, 엉가게.
원숭이들이 깨뱅이 게.
아, 원래가 겁나가게.
사진도 갖고 있을 때.
위에서 밑으로 박아보라고.
아,
식사는 어떻게 맛있게 드셨나요? 예. 여기서 이제 조금 이동해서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갈 거예요. 마스, 어, 마사지는 한 시간 반짜리 마사지인데요. 우리 저 나와 식당에 나와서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예. 참 맛있게 하셨는데 제가 부득이하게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다는 게 대해서 제 자신이 상당히 지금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이장단 생긴 이래 처음
현지 살고 있는 토가족들에 대한 이제 저 관청에서 압박하고 착취가 너무도 이제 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향대군이라는 사람이 총대를 메고 난을 일으켰는데요. 여기서 진을 치고 이제 한 뭐 서른 번 정도 싸우니까 막 그냥 이기니까 자신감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을 어, 향대군에서 이름을 바꿨습니다. 나는 향씨의 왕이요 하늘의 자식이요 해서 향왕, 어, 향왕천자라고 이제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 그런데 어, 쭉 이제 저, 어, 싸우다가 아흔아홉 번까지는 이겼고요. 백 번째 싸움에서 이제 지게 되었고요. 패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는
자, 머리 숙이시고. 머리 조심하시고. 공채 머리 숙여, 머리, 머리, 머리 숙여.
여기서 젖어 있다.
독을 가고 배 타고 간다고?
네.
너 그거 깨끗이 잘하셨네요. 석계석도 너는 온 걸려버렸어, 임마, 이제.
예산이 잡으면 안 되고. 선장님은 잡으면 안 되고.
선장한테 이야기야. 죄송합니다. 제가 교육을 못 시켜가지고 싸가지 없는 것들이. 오늘 저기 방송 옷이라도 하나씩 적게라도 줘야 하는데.
별로 안 깊죠. 선장님 설명도 좀 하시고.
오늘은 몰라 했는데 힘든다 보니까.
내가 요거 천장을 뚫어놓고.
이거를 왜 안 아, 근데 저건 안 돼.
여기까지 끝인가 보다.
이게 이리 내려서 이리 올라간다.
걸어서 이제 올라가야 돼. 걸어서
내려서 이리 올라가라고.
오.
이행준.
박, 박, 박씨. 박씨.
박여천.
박여천. 박여천. 박씨 또 누구 있어요? 네?
짓거리지. 어디
이게 고기
뭐, 저, 지상권이라는 게 있거든.
어유, 당연하지라. 뭐 여자들이고 뭐고 옷도 좀 벗고 있고 집인지 그럼 쓰겠어요. 당연히 못 오게 하지. 우리나라 대통령 바로 하양.
어떤 놈 그거 문 열어주더만은.
뭐 열어준 거요?
여기 열어줬어 위에.
이야. 근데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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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어디로 달려라 해서 찾아보시죠.
여기 여기 세 병 가기는 약간 어려울 것이지.
뭐 호수로
호수 나오지.
이거 호수가 있나?
아니, 있으면
산이 높은 게 어디 있겠는데요. 천천히 간다.
자네는 자네는 두 명 못 느끼세요. 올라가는 거랑 못 느끼.
오고 가고 교차한 게 더 빠르지 배속도가 늦게.
이런 데는 이런 데는 삼도 없고 없는가 봐요, 산이.
응? 산이 요 이거 이거 산이죠.
인삼도 없고 뭐 약초도 없고.
삼이요?
이따 다 그리 걸어갈 거예요.
있겠지. 삼은 있어 여기.
여기가 삼이 여기보다 저기 저 저
제일 약초가 많지. 저, 저, 저 레미콘 차 간다. 진짜 가봤어? 레미콘 차.
아따, 길이, 길이 죽이고 올라오는
안 꺼져봤어?
여기는 태산이 캘 수도 없다. 하도 각진게. 그 돌이라.
아이 꿈이 밑에를 봐봐.
아이 꿈이. 밑에 보면 그저 올라갈 때 어디 싸우겠다, 어디 싸우겠다.
밑에를
어디 가다가 아예 한번
다리가 아야미시
아, 이런 데다 구멍을 뚫어갖고 유리 장도를 만든 뒤 봐봐. 그거 어떻게 했겠냐고.
아야미시 뭐 들어?
저기도 저거 해놔 봐.
여기다 또 뭐, 저 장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뭘 하려고 아야미시
장도 깔고 있어 지금. 다리.
응?
다리 그거 만들고 있어 지금. 길. 아따 비와갖고 물 흐를 때는 볼만하겠네요. 여기서 이 사람들 자고 먹고.
이거는 그렇게 막 흘려내.
반가 반가워 신령님.
시험 합격! 써놨네.
안녕. 还能早点走，那现在要哎，等一圈多少时间了？
多少时间？那个，你听到一个啥事不能这样。
사진 찍어봐요. 사진 나오겠어요?
정으로 다 깎았는데.
진짜 대단하다.
왜지?
길이 희한하네, 희한하네. 응?
이쪽으로 이쪽, 거기를 다 이쪽으로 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이쪽으로 오시라고.
여기서 누님 큐 하면 파도 타기. 누님이 먼저 갔다 오면 제가 가고. 예, 다시, 다시 한 번. 자, 예.
아예요?
저희 계속 안 가요.
뒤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지나가.
来，过来集合啊！来，来讲一讲啊。来，过来啊，这边讲一讲啊。一九九八年、两千零六年内江水战斗机分别的自然山洞。这个山洞的话呢，它的总共的高度啊是一百三十三米，它的宽。
아 진짜 왜냐면 긴 원방치라고 있거든 부산에. 그 양반이 두 다리가 긴지. 그 원방치. 아 진짜 왜냐면 긴 원방치라고 있거든 부산에. 그 양반이 두 다리가 긴지. 그 원방치.